스토어에 앱을 런칭하기 위해서 앱 내부를 세팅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애플의 심사를 받기 위해서 그 심사 규격에 맞추는 과정이기 때문에 임의의 강좌를 하나 생성하셔서 네, 그 강좌를 세팅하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지금 이렇게 심사를 위해서 세팅한 그 강좌는 절대로 영원히 지우시면 안 됩니다. 강좌를 저장하시고 게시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저장해 두시면 되기 때문에 수강생들이 절대로 볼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냥 게시되지 않은 상태로 대시보드에 저장해 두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그럼 이 강좌를 세팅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하나씩 설명드리는 모든 조건을 다 만족하신 다음에 이 해당하는 강좌의 링크를 앱스토어 심사하는 그 신청서에 적어 주셔야 되기 때문에 하나도 빠짐없이 정확하게 따라해 주셔야 됩니다. 관리자 대시보드 web.classplusapp.com으로 네, 로그인 하신 다음에 1차적으로 스토어 섹션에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의의 강좌를 하나 만드시는 걸 추천드린다고 말씀드렸고요. 이 강좌를 환경 설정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이게 강좌는 하나 이렇게 분명히 만들어 두셔야 되고요. 당연히 내가 운영하는 컨텐츠와 연결이 돼 있는, 연관성이 있는 강좌를 세팅하신 뒤에 여기 수정하기 버튼으로 들어가셔서 애초에 강좌를 세팅하실 때 진행하셔도 됩니다. 여기 밑에 보시면 라이브 수업이라는 네, 이 섹션이 있어요. 라이브 수업 탭을 이렇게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꺼두셔야 됩니다. 여기에 꺼져 있는지 반드시 확인하시고요. 나머지 것들은 뭐 꺼져 있든 켜져 있든 상관이 없는데 라이브 수업으로 세팅하지 않도록 네, 주의해 주시고요. 요거를 먼저 세팅하셨다. 그럼 첫 번째 조건을 맞추신 게 되고요. 두 번째, 네, 이 강좌의 컨텐츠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텐츠 안에는요, 동영상 컨텐츠를 올리실 필요는 없고요. 문서와 이미지 컨텐츠를 6개 올려주셔야 되는데요. 문서와 이미지 컨텐츠를 합쳐서 6개를 올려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뭐 문서 3개, 이미지 3개 이렇게 올려주시면 되는데 중요한 것은 이 문서와 이미지 또한 이 강좌와 연결된 문서와 이미지를 올려주셔야지 생뚱맞은 문서와 이미지를 아무거나 올리시게 되면 심사에서 거절이 될 수 있습니다. 문서 파일을 올리시는 방법은 문서 이름 작성하시고요. 이렇게 해서 문서 이름 설명 입력하신 다음에 문서 선택하기 버튼을 눌러서 네, 문서, 예, 문서가 제가 뭐 아무거나 그냥 이렇게 네, 문서를 이렇게 업로드했습니다. 문서를 이런 식으로 저는 지금 한 개 올렸지만 여기 문서를 한 두세 개 정도 올리신 다음에 이미지도 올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목하고 설명을 입력하신 다음에 이미지 파일을 찾으셔서 이미지 아무거나 그냥 올려볼게요. 이렇게 이미지를 업로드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자료가 계속해서 문서든 이미지는 이렇게 쭉 내려봤을 때 6개가 최종 개수가 6개가 되도록 여기 문서와 이미지 컨텐츠를 쭉 올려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조건을 맞추셨습니다. 공지사항을 만들어 두어야 되는데요. 공지사항 같은 경우는 화면 상단에 여기 공지사항 알람 버튼을 누르셔서 생성하기를 누르시고 네, 수신자 일단 지정하셔야겠죠. 수신자는 그냥 네, 전체 앱 다운로드로 지정을 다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사전에 이 앱을 다운받은 학생들이 있어야겠죠. 푸시 알림의 제목을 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목과 텍스트만으로도 알림을 설정하실 수가 있고 여기 저희 그 푸시 알람의 네, 기능 중에 이미지를 추가해서 푸시 알람을 내보낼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미지를 한번 추가해 보았습니다. 랜딩 스크린 부분은 이 어, 푸시 알람을 받은 사람이 이 공지사항을 클릭했을 때 어디로 이동하게 할 건지를 정하는 부분인데 네, 이게 뭐 특정한 URL로 연결하게 할 수도 있고요. 저는 그냥 홈화면이라고 설정을 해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 날짜와 시간을 세팅해서 예약 알람도 하실 수가 있는데 지금은 네, 어플 심사를 위한 것을 세팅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문자 보내기 이런 것도 하지 않겠습니다. 보내기 버튼을 눌러서 네, 이런 식으로 알림을 만들어 주시는데 알림 같은 경우는 공지사항 네, 이라고도 하고 이 공지사항 알림을 4개 정도 네, 보낸 이력이 여기 보일 수 있도록 알림을 4개 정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 사실 지금 새벽인데 380명에게 알람이 지금 가버렸습니다. 네, 오늘 삭제하겠습니다. 그래서 알림 여러분들은 꼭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무료 학습 자료실로 가셔서요. 무료 학습 자료도 네, 이렇게 올려두셔야 되는데 무료 학습은 학습 자료, 파일로도 올리실 수가 있고 동영상으로도 올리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파일로 올리는 무료 학습 자료와 동영상 무료 학습 자료를 전체 다 합쳐서 6개 이상이 될 수 있게 올려주시고요. 동영상 같은 경우에는 사실 동영상 추가하기 눌러서 이렇게 카테고리 설정하시고, 네. 폴더로 올리지 마시고요. 그냥 동영상 추가하기 하셔서 그냥 새 동영상으로 올려주세요. 새 동영상에서 여기 유튜브 링크 간단하게 붙여주시면 되니까 내가 운영하는 컨텐츠와 연관된 그 유튜브 학습 자료들 여기 올리셔도 됩니다. 저작권하고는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네, 자료이기 때문에요. 저는 실제로 제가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에 제가 강의한 유튜브 링크를 올려놨고, 학습 자료 같은 경우에도 네, 좀 저의 컨텐츠와 연관성이 있는 자료들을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이 무료 학습 자료실에 학습 자료와 동영상 학습 자료가 최소한 6개 이상, 합쳐서 6개 이상이 되도록 꾸며주셔야 됩니다. 마지막 조건인데요. 채팅으로 가셔서 네, 학생들과 이렇게 직접 네, 채팅한 내용들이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디지털 마케팅 활용 전문가 자격증 과정 같은 경우는 이 과정을 운영하는 동안에 학생들과의 단톡방이 생성된 것인데요. 사실 이렇게 들어가 보면 채팅 내역이 없어요. 그래서 이런 것을 만들지 마시고 이렇게 개인, 네, 이렇게 뭐 이준호님하고 이렇게 채팅이 왔다 갔다 했잖아요. 이렇게 개인 학생들하고 채팅이 있었던 내역을 음, 뭐 개수 제한은 없지만 그래도 한 대여섯 개 정도 채팅 내역을 만들어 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사실 이 앱을 다운로드를 받게 되면 이 앱을 다운로드 받은 사람하고 나하고 내 어플 관리자 사이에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앱에서 자동으로 나가는 채팅 메시지가 형성이 돼요. 그래서 사실 뭐 구체적으로 추가적으로 채팅을 서로 주고받지 않아도 앱 다운로드를 받은 학생들이 뭐 대여섯 명 이상이 있다라고 하면 이 채팅은 이게 자동으로 형성되기 때문에 굳이 추가적으로 인위적으로 만들지 않아도 어, 괜찮긴 합니다. 네. 이렇게 채팅창이 어쨌든 앱 다운로드를 받게 해서 앱 다운로드 받은 사람과 관리자와 1대1로 채팅한 내역이 보이도록 이렇게 꾸며주셔야 됩니다. 전반적으로 이 어플이 실제로 사용되어지고 있는 어플인지, 네, 그것들을 심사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들을 하나도 빠짐없이 잘 세팅해서 꾸며주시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세팅한 이 스토어, 네, 이렇게 해서 심사를 위해서 만든 과정은 절대로 삭제하시면 안 되고 그냥 공개되지 않은 상태로 계속해서 저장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모든 세팅이 완료된 다음 여기 화면 상단에 보이는, 네, 이 코스 링크는요. 여기 마지막 코스 번호, 네, 지금 374038까지 보이시죠? 여기까지만, 네, 카피를 하셔서 신청서에, 네, 샘플 강좌 과정 링크, 네, 해당하는 영역에 여기까지만 카피하셔서 붙여 넣어주시면 완료됩니다.